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로 십칠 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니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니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그러므로 다는 깨끗하지 아니하다 하시니라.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느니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아멘. 오늘 우리가 살피고 있는 본문은 성만찬석상에서 앞으로 십자가 지실 것을 내다보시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내용이 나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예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기 전 제자들 사이에서는 누가 제일 큰 자인가 하는 논쟁이 있었습니다.
참 교만하고 웃기는 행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 몸소 행동으로 겸손하게 섬김의 본을 보이신 예수님의 교훈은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매우 중요한 가르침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원리를 알고 그대로 행하는 사람이 복이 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본문은 사람들 상호간의 겸손과 섬김에 대한 아주 중요한 교훈도 되지만 그 이면 깊은 의미는 예수님의 구원 사역에 대한 하나의 예시로서 씻는 행위는 죄로부터 구원을 베푸는 행위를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 구원이 뭐냐? 죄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예수님의 공생애가 이 유월절 때와 더불어 마감된다는 사실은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앞서서 세례 요한의 입을 통하여 그 당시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된 바 예수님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했습니다. 출애굽 당시에 유월절 희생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설주와 문인방에 바르면 그 당시 애굽 집집마다 내렸던 가장 무서운 재앙인 그 집에 장자 죽는 재앙이 미치지 않고 그 집을 넘어갔다고 해서 그날을 큰 명절로 정하여 유대인들이 유월절이라 이렇게 명명하고 지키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여기 일 절에 유월절이 언급되는 것은 예수님께서 유월절 어린 양과 동일하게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모든 사람들을 위하여 유월절 희생양과 같이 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때가 이른 줄 아시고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부탁하신 바를 염두에 두시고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 미리 정해진 그 때를 맞이하여 택한 백성들의 구원을 위한 행동을 정확하게 실천해 나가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어느 정도로 사랑하시느냐? 여기 보니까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는 말씀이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모릅니다. 즉 예수님의 사랑의 무한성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대속의 죽으심이 가까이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도 제자들의 기억에 생생하게 남기고자 하셨던 예수님의 언행에 사랑이 충만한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 그 사이에 매우 안 좋은 사건이 끼어 있었는데 제자들 중에 가룟 유다의 마음속에 마귀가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다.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즉 예수님을 팔아 넘긴 주체는 엄연히 가룟 유다이고 마귀는 그 배후 조종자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평소에도 가룟 유다는 제자들의 돈깨를 관리하는 자로서 자주 돈을 훔쳐가고도 회개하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영적 상태가 마귀적이었으므로 마귀의 악한 제안을 수락한 것입니다. 주석에는 애초에 예수를 따라 나설 때부터 유다의 생각은 철저하게 이해 타산을 하는 현실주의적 동기를 품고 있었다. 이렇게 주석하고 있는데, 그는 한때 예수께서 정치적인 메시아의 모습을 발견하고 어떤 출세나 유익을 기대를 했지만 예수님의 공생애 마지막에 이르러감에 따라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보니 전세가 예수님께 불리하게 기운다고 자기 나름대로 판단을 하고서 가룟 유다는 승자의 편에 서기로 결심했던 것 같다. 이렇게 주석을 하고 있더라고요. 이러한 상황이 전개되고 있는데 사람들의 마음속 깊은 곳까지 다 들여다보시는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있을 동안에 가룟 유다에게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지만 회개하지 않고 마귀가 시키는 대로 행동한 것입니다. 즉 가룟 유다는 우발적이 아닌 철두철미하고 치밀한 악한 계획 아래 예수님을 팔아넘기는 일을 진행하는 것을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상적이고 이기적인 욕망으로 예수님을 팔아넘길 생각을 하는 가룟 유다의 모습과 모든 권세의 소유자이신 예수님께서 스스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그것이 본문에 나타난 모습은 확실한 대조를 이룹니다. 예수님은 시시각각 자신에게 다가오는 겁나고 두려운 상황을 전환시킬 수 있으신 분이십니다. 그러나 주님은 십자가와 하나님의 영광을 연결시켜서 생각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죽음 뒤에 영광의 부활을 보았고 십자가를 지심으로 말미암아 얻어지는 그의 사랑하신 자들의 구원도 보았습니다. 그 모든 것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기에 유다의 배반도 십자가의 죽음도 거부하시지 않으신 것입니다. 여기에 주님의 겸손과 섬김과 또 순종, 사랑의 극치가 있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성부 하나님께로 받은 사명을 다 이루시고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되었다는 것을 직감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자리는 영원한 영광의 자리요 승리의 자리인 것을 주님 알고 계셨습니다. 또한 예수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신 것은 그의 사랑하신 자들인 구원받은 자들을 위해서 처소를 예비하러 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저녁 식사 중에 갑자기 자리에 일어나셔서 행동하시는 예수님을 보면서 제자들이 당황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행동은 자못 엄숙하고 진지했으며 결단을 내리는 의지를 나타내신 것으로 일어나셔서 겉옷을 벗고 대야에 물을 가져다가 제자들의 발을 씻기기 시작하신 것입니다. 팔레스틴 지방은 날씨가 건조해서 길에 먼지가 많았으며 사람들은 요즘 그 우리가 자주 신고 다니는 샌들과 같은 신발을 주로 신고 다녔기에 발에 먼지가 많이 묻는데, 그래서 일반적으로 잔치집에서 손님이 방문하면 주인이 종으로 하여금 손님의 신을 벗기고 발을 씻어주는 것이 일반적인 관례라고 합니다. 본문에서 예수님과 제자들은 만찬 장소에 들어와서 자리에 앉았으나 누구 하나 발을 씻는 일을 하려고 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이렇게 손님의 발을 씻기는 일은 종들 가운데서도 제일 하급 종들이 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서로 누가 더 높은가 하는 문제로 다툼이 벌어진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이 이러한 제자들의 마음을 아시고 묵묵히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제자들을 순서대로 하나하나의 발을 씻기시기 시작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가장 비천한 종의 위치로 내려가셔서 무언으로 제자들의 교만한 마음과 어리석음을 깨닫게 하시고 겸손과 섬김의 본을 보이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섬김을 받으려고 오신 것이 아니라 섬기러 오셨고 자신의 목숨을 많은 사람들을 위한 대속물로 주려고 오셨다는 사실을 지금 행동으로 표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손수 본을 보이심은 이것을 본 제자들로 하여금 이 광경을 평생 동안 잊지 않고 기억하여 그대로 행하여 복을 받게 하시려는 목적이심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뭘 기억합니까? 귀로 들은 것도 잘 기억하죠. 그, 그보다 더 확실하게 기억할 수 있는 것은 내 눈으로 직접 보고 경험하는 것은 잊혀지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아주 위대한 교사로서 행동으로 가르치신 것입니다. 이제 육 절로 십일 절에 보니까 거기 예수님과 베드로가 나눈 이야기가 소개됩니다. 이제 제자들의 발을 씻겨 가시면서 이제 베드로 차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자기의 선생이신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는 것, 특히 자기 발을 씻는 것은 용납할 수 없었습니다. 이런 상황에 그 어느 누구도 예수님께 아무 말도 못하고 있는데 오직 베드로만이 예수님이 자기 발을 씻기는 것을 완강하게 거부하였습니다. 이에 예수님께서 개인적으로 하신 말씀이긴 하지만 결국 제자들 모두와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해당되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제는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이후라는 말씀은 예수께서 부활 승천하시고 보혜사 성령께서 오신 후를 가리키시는 말씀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발 씻음의 행위가 단순히 겸손의 행동만을 나타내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구원 행위에 대한 예시였음을 성령께서 임재하신 후에 깨달았을 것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향하여 내 발을 절대로 씻기지 못하리, 이 절대로란 말을 쓰면서 완강하게 발 씻겨주는 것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결과적으로 예수님의 구속사역을 훼방하는 결과를 드러낸다는 사실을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발 씻김을 거부하는 베드로에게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시면 그리스도와 제자들 간의 영적인 연합을 염두에 두고 하신 말씀으로 이해가 됩니다.
오늘날 예수님과 성도들과의 관계는 보혈로 맺어진 관계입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이 씻음을 받고 예수님과 연합한 자들이 그리스도의 지체가 되어 이러한 자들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보혈로 씻김을 받지 못한 자들은 예수님과 전혀 무관한 자들이며 예수님의 지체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여기서 예수님의 발 씻음의 행동은 매우 중요한 가르침을 베풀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들은 베드로는 이 말을 듣고 나니까 이해가 되거든요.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 주옵소서. 여기 성급한 베드로의 성품을 보게 됩니다. 그는 예수님의 발 씻음을 통하여 사랑과 겸손과 섬김 그리고 궁극적인 구원을 이해하지 못하고 하는 말이었습니다. 이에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행동을 통해서 심오한 영적인 교훈을 베푸시고 계십니다. 제자들은 그동안 예수님의 말씀을 통하여 훈련받고 이미 그들의 신앙 고백을 통하여 예수께서 그들을 주시며 그리스도이시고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믿고 고백했습니다. 이것을 목욕한 상태로 보는 것입니다. 단지 매일의 삶 속에서 범하는 죄악들로 더럽혀지는 것을 회개하고 자백하여 성화를 이루어나가는 일만 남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이런 말씀하신 그 말씀 속에는 가룟 유다를 염두에 두고 하신 말씀으로 우리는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십일 절에 이런 말씀이 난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그랬습니다. 세상에 삼 년 동안이나 따라다니면서 정이 들 대로 들었을 텐데 사랑을 그렇게 많이 받고 수많은 영적 체험을 했을 텐데 최고의 천국 복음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텐데 예수님을 팔아먹으려는 마음을 마음에 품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그러므로 다는 깨끗하지 아니하다 하시니라. 그러니까 다는 깨끗하지 아니하다 하신 그 말의 뜻이 가룟 유다를 지적해서 하시는 말씀으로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지만 마귀의 지배를 받아 예수님을 팔아먹을 생각을 품고 있는 가룟 유다는 이 말을 듣고도 어때요? 마음이 찔렸겠어요? 안 찔렸겠어요? 마음이 찔렸겠지만 회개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제공하셨지만 불쌍하게도 그 기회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회개에 붙는 말은 복된 회개라, 이런 말씀이 우리는 기억할 것입니다. 우리가 회개하는 것은 참으로 복된 것입니다. 근데 가룟 유다는 그 복된 회개를 못하고 복된 기회를 놓쳐버리고 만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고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서 그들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질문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말로만 아니라 친히 행동으로 나타내 보이심으로 하나님 나라에서 큰 자는 오히려 섬기는 자라고 하신 역설적인 교훈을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행위는 예수님의 구원의 행위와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서 중생의 씻음을 받은 자들은 이제 겸손하고 서로 사랑하고 섬김을 통하여 씻음받은 표시를 드러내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후에 하시는 말씀을 우리들 마음속에 십삼 절로 십칠 절의 말씀을 꼭 새겨야 할 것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저는 요 며칠 전에 어느 교회 사역자에게서 전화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는 부임한 교회에서 반년도 못 채우고 해임당하는 것을 경험하고 그러한 악순환을 계속하고 있는 상황에 대한 이야기를 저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는 그 이야기를 듣고 그것은 본인이 겸손하게 다른 사역자들이나 지체들을 잘 섬기는 것을 적극적으로 실천하여야 하는 것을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이제 다른 교회에 부임하면 어떻게 처신을 하는가에 따라서 본인을 필요로 해서 계속 일해달라고 하는 말을 듣게 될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결국 앞서서 당했던 그런 전철을 밟게 될 것이 뻔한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상고하면서 어떻게 우리 삶에 적용해야 할까요? 먼저는 가정에서 팔 씻김의 자세로 가족들을 섬기면서 복된 삶을 영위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사업터에서는 동업자를 귀히 여기고 존중하고 또 굳은 일은 내가 먼저 하고 상대방에게 이득을 더 많이 줘야 합니다. 직장에서도 굳은 일을 내가 먼저 하고 다른 동료들을 잘 섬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인간사가 사람들이 예수님처럼 겸손하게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자들을 찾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힘들고 자기 희생이 따르는 것이기 때문에 얼른 내 몸이 따라주지 않습니다. 그러나 자기 희생이 따르지 않으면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예수님처럼 겸손하게 다른 사람들을 잘 섬기는 이 삶을 우리 주님 나라 갈 때까지 계속 실천해 나가야 복된 줄 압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은 마음이 높아져서 섬김을 받는 데만 익숙해져 있습니다. 그러하오나 주님, 저희들에게 귀한 천국의 원리를 가르쳐 주셨사온즉 예수님의 본을 우리 삶에 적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먼저 겸손하게 다른 지체들을, 다른 사람들을 잘 섬기고 천국 복음을 증거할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삶의 현장 속에서 내가 접하고 나와 함께하는 자들이 나를 보면서 주님을 볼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우리에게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